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우아하 와하. 베트남 바오록 두 번째 등화날입니다. 와, 보이십니까? 이 정글이. 와하, 이 정글에서 곤충이 날아올 것을 기대해서 바로 저 위쪽에다가 저렇게 저 위쪽에 이렇게 장소를 정했습니다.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 쭉. 자, 저 집 보이시죠? 비가 와도 하늘에 구름이 많습니다. 좀 구름이 많아도 비를 피할 수 있는 저런 곳, 완전히 헌터들이 작정을 하고 만든 그런 장소입니다. 자, 그리고 가까이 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오늘은 조금 더 조금 더 럭셔리 하하 하기가 쉽게 등화 채집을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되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 정글을, 이 정글에서 뭐가 날라올까요? 뭐가 날라올까요? 너무 궁금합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오늘 많은 곤충이 날아올 것을 기대하면서 베트남 바오록 두 번째 등화 시작합니다. 야하, Good. 이 오토바이는 정말 대단한 운송수단입니다. 교통수단입니다. 진짜 보십시오. 이렇게 해가지고 무엇을 싣고 한 게 아십니까? 이런 발전기나 등등 이런 것도 있지만은 결정적으로 바로 저거, 매일 나무를 잘라가지고 등화 장비를 설치하던 거기에서 벗어나서 무려 이 틀, 이 쇠로 된 틀을 저 오토바이에 싣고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럭셔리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laughs> 그럼 판판하겠죠? 이렇게 해서 딱 설치합니다. 등화를. 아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렇게 비가 와도, 비가 와도 이곳에서 약간 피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아예 만들어 놨군요. 이야, 대단하다. 나도 이런 데서 한번 등화하고 싶다. 비가 와도 좀 피해서 저 안에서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 있다가 그치면 또 와서 이렇게 등화를 하고. 와하, 오늘 정말 기대됩니다. Good. 자, 이제 저 정글 뒤로 해가 사라집니다. 그러면은 베트남에서 바오록 두 번째 등화가 완벽하게 시작되는 것이겠지요. 와, 멋진 새가 날아다닙니다. 호호. 아, 공기 좋고 제발 비만 오지 마라. 제발 바람만 불지 말아다오. 우후. 조금 덜 어두워져서 닭백숙과 아까 한 닭구이를 먹고 있습니다. 아, 지금 좀 술을 주고 있습니다. 이게 당근술인데 약간 독합니다. 음흠. Me? 오케이, 오케이.
식사를 하고 있지만 밖이 어스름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바로 등화에 불을 밝힙니다. 아하, 베트남 바오로 두 번째 날 등화 시작합니다. 켰습니다. 일단 먹을 건 다 먹고 다 먹고 드디어 등화는 밝혀졌고, 뭐야, 근데 왜 이렇게 밥 먹고 왔는데 아무것도 안 왔어? 어허, 이러면 안 되지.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어허, 풍뎅이 같은 게 한 마리 날라왔군요. 음흠. 그리고 약간 밑에 쪽에 가면은 이렇게 검정풍뎅이 날라왔고요. 어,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보이는 이거 뭐야, 이거 쏘똥풍뎅이, 쏘똥풍뎅이 날아왔습니다. 아하, 아하. 그리고 이렇게 예, 배짱이 같은 것도 날아왔고요. 와하, 티비 생물도감님이 식초정갈을 발견했군요. 오호, 이놈. 이게 식초 냄새를 풍기죠. 한번 풍기다 한번 해볼까? 해볼까? 아하, 이거는 장수풍뎅이 뭐 그런 쪽입니다. 뭐 외뿔이나 뭐 이런 쪽에 있는 애 같은데 애가 날아왔습니다. 그래도 장수풍뎅이다. 이런 그대로. 오호. 천이 좋아하는 바퀴벌레. 아, 여기 건 또 약간 다릅니다. 보십시오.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싫다고요? 만천원 좋습니다. 바퀴벌레. 앗! 사슴벌레다. 와, 뭐야 이거. 이게 휘그로스? 뭐 그, 어, 그쪽 같은데. 아하, 귀엽다. 아이고, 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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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장. 아, 너무 예쁘다. 강렬하다. 붉은 빛의 침노린재 종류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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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박수 박수 박수. 잘한다 잘한다. 아, 이거는 목대장? 이거, 뭐, 이거 뭐라고 그러지? 목대장이야? 뭐야 이거? 아, 목대, 목대장 아닌데 이게 뭐더라? 쌀도적. 그렇지, 쌀도적 종류 같은데. 와, 크고 멋있다. 나는 피글루스인 줄 알았어. 와, 특이한 놈이네. 나라 등노란 풍뎅이인 줄 알았더니 오, 예쁘다. 등노란 풍뎅이가 아니었네. 오, 무늬가 상당히 예쁩니다. 완전히 보석 풍뎅이급인데 이건. 이야야야야야야야야, 멋지다. 와, 등에 이런 소등의 종류들은 다 피를 빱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만천이 좋아하는 바퀴벌레. 그냥 뭐 삼 바퀴 정도? 예, 되는 사이즈입니다. 아하, 아이고, 아이고, 바람이 또 분다. 아, 멋진 박각시. 이야, 너무 예쁘다. 너 매력적이다. 천이 좋아하는 거저리도 한 마리 엉금엉금 끼웠습니다. 어, 크다 거저리가. 야야야야, 멋있다 거저리. 소속이 어디지? 어, 거저리인가?
나름 매력 있습니다. 색감하고요. 오호, 곤충 정말 다양합니다. 모든 벌들은 다 조심해야 됩니다. 위험합니다. 아하, 이놈도 위험해 보인다. 말벌 종류 같은데. 음흠. 이거 뭐야? 잎벌레야? 무늬가 왜 이렇게 예뻐? 와, 무늬가 너무 예쁩니다. 이야이야이야이야, 너 정말 예쁘구나. 요거는 또 색깔이 검정색이네. 어허, 재밌네. 검은색도 나오는구나. 아하, 거절이냐 뭐냐 너. 에헤이. 와, 이런 자나방 종류는 진짜 감탄사가 나옵니다. 진짜. 와, 어찌 이럴 수 있어 너. 등화하면은 나방이죠. 정말 매력적입니다, 나방. 와, 엄청 작은 뭐 풀립 뭐 길앞잡이 뭐 이런 종류 같은데, 와, 정말 작다 너. 야야야야. 아, 날도래 종류인데, 어, 예쁩니다. 오, 예쁘다. 방울벌레 비슷한 놈도 날아왔습니다. 너 도대체 귀뚜라미냐 방울벌레냐. 아하. 아, 매력적인 하늘소가 한 마리 날아왔습니다. 와, 무슨 염소 쪽 그런 쪽인데, 야, 무늬가 너무 예쁩니다. 와, 너무 예쁘다. 크기만 컸으면 너무 좋았겠다. 아하, 커다란 사마귀가 한 마리 나타났습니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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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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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이렇게 영리한 놈은 살 있게 마련입니다. 거미가 지금 등화에 왔습니다. 왜? 밥 먹으러 왔겠지 뭐. 이 자식아, 나한테 허락도 안 받고, 어허, 초대받지 않은 손님 거미. 아하, 이거 무슨 에거스 암컷 같은 놈이 하나 왔습니다. 아이고, 그래도 사슴벌레라서 반갑다 야. 에헤이, 반가 반가. 요새는 넘쳐나는 잠파. 아이고, 이제 안 반갑다. 너무 많아. 무슨 풀벌레 종류 같은데 뭐야 자세가 너. 무슨 자세야 도대체. 에헤이. 이런 유령거미들은 여기에 왜 오는 걸까? 이렇게 보면은 많습니다. 왜 오는 걸까요? 설마 먹이 먹으러 왔어 니들도? 어허, 니들은 원래 시체 청소부잖아. 이상하네. 아하, 등화킨지 이제 한 시간이 다가옵니다. 뭐 뭐가 뭐 많이 날라오긴 하는데, 예, 뭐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여기서 이 부를 마치고 이 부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이 부 시작한과 동시에 어이구, 풍뎅이 한 마리 날라왔네. 반갑네. 아하, 이 부에서 만나요. 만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